정안 언니와 부산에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어, 언니 너무 예쁘다 했더니 너 가져. 까꿍!
까까꿍.
여러분 어디게요? 여러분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그냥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저는 우리 남편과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여기가 중부고속도로.
사실 예, 중부, 중부 탔는데 카메라를 켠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인생이 여러분 살다 보면 참 희노애락이 많죠. 근데 관종 언니의 인생은 정말 단짠단짠이 많습니다. 굉장히 좋았다가 힘들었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이게 좀 있는 것 같긴 해.
우리, 어, 우리 와이프 성격이네.
정답이야.
어, 완, 완정, 완전 정답, 완정.
아니라고 하지 않을게. 아, 그래서 오늘은요 중부를 왜 탔냐면 정안 언니와 정안 언니가 저의 또 절친이지 않습니까? 같이 이렇게 부산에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당일 부산치기. 아니, 아니, 다 뭐지? 부산 당일치기지. 당일 부산치기.
어, 아, 당일 너무
우리 남편 왜 같이 가는 거야 도대체 근데?
나 저기 어, 기사 기사 겸 휴게소 맛집 들리려고.
기사. <laughs> 여러분 검색해서 이거 보세요. 오빠 충주 사과 돈가스 어떻게 생각해?
아, 빨리 먹어야지 지금 지금.
오빠 얼큰 새뱅이 해물 순두부 어떻게 생각해?
아, 와이프야 그러지 마.
묵은지 김치찌개. 오빠 해물 영양 솥밥.
어? <laughs> 저기 늦게 가도 돼?
낙지덮밥.
늦게 가도 돼?
<laughs>
그럼 밤 아홉 시에 도착해도 돼?
오빠 아무래도 묵은지 김치찌개나 사과 돈가스 먹자.
응. 사과 돈가스를.
그러니까 우리가 충주 충주 휴게, 휴게소나 괴산 괴산 휴게소 둘 중에 한 군데를 정해서 어머
근데 나 중간에 나 화장실도 한번 가야 돼. 휴게소마다 다 들려가지고 다 먹자.
어 휴게소마다 들려가지고 화장실 가자는 줄 알고 지금 순간 되게 참다가 폭발하려고 그랬는데 아서 오빠 내가 그건 화내지 않을게.
어때? 알았어. 나 휴게소마다 나 휴게소가 아 진짜?
오빠 뭐 생리현상까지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근데 유독 오빠가 좀 많이 가긴 해. 하, 충주 휴게소에서 돈가스 먹자.
어, 나 화장실 알았어. 그럼 다음에는 묵은지 먹자. 순두.
그 다음 휴게소 또 가서?
응.
그럼 오빠 내려줄게. <laughs>
고속버스 예매할 테니까 카드만 줘.
그럼 가. 그럼 나 알아서 갔다 올게. 정안 언니 어차피 오빠 없어도 돼.
아 맞네 맞네. 아, 자, 아 맞네.
정안 언니랑 놀 때. 잘 됐네. 충주.
충주 도착.
아우. 우리 남편은 화장실 갑니다. 맨날 화장실 간다 그러니까 뭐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그냥 가나 가나 보다. 저는 사과 돈가스 시켜놓고 먹을 거예요. 역시 이게 메인. 아, 순두부 있다. 아, 여기 보니까 메뉴가 되게 다양해.
이거 지금?
막 동태찌개, 순두부, 막 김치찌개.
그래?
근데 아니, 너무 맞아.
그 우리 저녁도 여기서 먹고 갈까?
우리 그러니까 너무 먹을 게 너무 많아. 짜자잔. 여러분, 사과 돈가스. 오, 맛있겠죠? 김치찌개. 대박이죠? 솥밥이 예술이네. 오, 휴게소에서 솥밥 웬 말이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떻게 나 설레네. 이따 숲을 좀 먹어볼게. 숲, 숲. 옛날 숲. 음, 오빠 역시 전문가다.
어?
아, 세로로 넣으면 되는구나.
그럼 그 와이프야 세 개 처음 먹어보는 거지 지금?
아, 그러네.
<laughs> 아니 우리 와이프가 하나만 먹어봐서 그래.
어, 하나만 먹어봤지.
<laughs> 나도 가끔 쓸모 있지.
오빠, 완전 쓸모있지. 오빠 속 좀 달래. 어? 흥분한 것 같다.
잠깐 지금 스프 먹을 시간이 아니야 지금. 아, 아 스프 먹을 시간이 아닌데?
먹어봐. 먹어보라니까.
아 이거 원래 물 부어야 되는데?
물 부어야지. 물 어디서 부어?
음, 아, 소스가 예술이네. 음, 음, 볶아. 음, 김치찌개 진해.
그래, 이거지. 어, 뜨거운 물, 와이프야.
오빠, 여기 진짜, 오빠, 카메라 다 가린다.
응? <laughs>
진짜 맛있어. 소스가 예술이야.
아, 아,
역시 둘이서 세 개는 시켜줘야 돼.
네 개도 부족해.
<laughs> 뭘 네 개도 부족해. 세 개면 충분해.
하기야 또 부산 가서 먹을 거잖아.
부산 가서 회를 먹어야지.
아, 회를 먹어야지, 와이프야.
횟집 진짜 맛있는 데 있거든.
나 뽀뽀해도 돼? <laughs> 짜잔.
야, 이거는 정말 하이라이트. 숭늉. 난 다른 티 안 좋아해. 숭늉 티 좋아해.
나는 지혜티.
오빠 기분 되게 좋구나.
응, 나 너무 좋아.
맛있게 먹어놨더니.
어, 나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지체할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야 돼요.
완출. 어, 완출, 완전 출발.
완출은 뭐야? 완전 출발 왜 뭐야? <laughs>
이게 완전하게 출발한다는 거지. <laughs> 우리 와이프 이런 거 좋아하니까 나 좋다야. 우리 와이프 우리 별로 안 좋아하잖아.
오빠, 내가 리액션이 좋잖아.
리액션으로 이십 년 살았잖아. 좀 살아남은 거 아니야?
아니, 초반엔 리액션 너무 못해서 예능에서 많이 안 썼어.
어.
나중에 호동이 오빠가 알려줬어.
그랬나 보네.
강호동 오빠가. 지영이 언니가 리액션 너무 잘한다는 거야. 그래서 방송을 많이 한다는 거야. 그다음부터 리액션 엄청 크게. 어! <laughs> 가자.
나도 잘할 수 있는데. 가자, 고!
차안 노래방입니다. 차가 너무 막혀요, 여러분. 아.
그녀가 나를 떠나기.
떠나기 전에 꼭 하나만 바래요. 어, 그녀의 사랑이니까. 어, 쿨, 현옥이 언니 생각나. 쿨 유리. 유리 언니, 현옥이 언니. Come on! 누가 나를 말려주세요. <laughs> 괴로워하는 네가 더, 더 이상해. 까꿍. 아직도 <laughs> 도착을 못했어요. 우리가 도대체 몇 번을 잘못 든 건지 오빠.
여기가 여기 와이프야. <laughs> 어?
그래도 우리가 많이 싸우진 않았어요. 왠지 알아?
안 싸웠잖아.
어제 많이 싸웠기 때문이라서.
어, 어제 많이 싸움 총량의 법칙에서 어제 많이 싸웠기 때문에 어, 이제 다 털고 이제 우리 새롭게 시작했잖아.
다 털어버렸지. 어, 새 출발.
악수하기.
그래서 잘 지내기로 해가지고 되게 많이 잘못 들어갖고 이제 거의 오후 네 시 반이거든요.
새 출발. 음. 음.
언니가 이제 횟집 예약해놨다고 해서 그냥 아난티에서 만나기로 횟집에서 일단 만나자. 다들 배고프고 짜증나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방금 먹방 보셨죠? 또 먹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횟집에서 회를 때리면서 한번.
화장실 가도 되지 거기 또.
또 가?
어.
오빠, 나는 한 번도 화장실 가는 거 여러분 못 보셨죠? 난 아침에 가고 안 가, 오빠.
너무 좋네.
중간에.
우리, 어, 우리 와이프는 아침에 해결, 나는 틈틈이 해결.
땡.
아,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나를 안고서 이렇게 잠들면 돼.
와이프도 화장실 가고 싶다며.
너무 급해.
빨리 가야지. 바다가 중요하지 않아.
어, 오빠 갬성 없다, 갬성.
지금 미안해. 어?
바다, 바다.
아니, 가, 잠깐 나.
우리가 언제 이 바다를 또 보겠어.
그러네.
어? 너무 좋지 않니? 네, 우리 절친.
어, 너 결석장애인이야?
나 섭섭할 뻔했어.
예, 채정안 씨 오셨는데 메뉴를 시키는데 오래 걸린다고 이렇게 또 홍구녕을 내십니다.
나 너무 적게 시켜가지고. 나 근데 일을 해야 돼.
아, 빨리 보내야 돼, 오빠.
나, 나 일해야 돼. 나.
우리 또 보낼 게 있어갖고 약간 일하는 느낌으로 전문가거든.
어.
응, 응.
야, 근데 왜?
하도 유튜브로 막 라면 먹게 나와가지고 뭐 하는지 몰라 사람들이. 그대로야.
야, 오늘, 오늘 대출 받으려는데 머리 이렇게 좀 바른 거야?
배는 그대로.
나 머리가 없어가지고 여기 위에다 이렇게.
아, 지금 머리 있어 보였어.
둘이 친구거든요. 우리 쪽에서 좀 포장해줄게. 자, 자 인사, 자 인사 부탁드립니다, 빨리.
안녕하세요. 네, 요즘 대제왕에서 강진아 역할로 활약하고 있는 채정안이에요. 지금 저는 이제 채정안 티비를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아니 근데 아니 <laughs> 혼자 오셨나 봐요.
너무 좋아, 이 배. 어. 나도 나도. 아, 너무 기분이 좋네요, 진짜.
맥주 짠 어떡해? 확실해요? 기분 좋은 거?
오래 걸려서 왔지만.
눈이 약간 좀 깊어진 것 같아.
많이 피곤해요. 애를 학교 보내고 오느라고.
그리고 우리 충주에서 맛집도 들렸잖아.
어, 다섯 개요?
사과 돈가스. 충주 사과 돈가스.
어머, 그런 게 있어?
순두부찌개.
소주 부침, 아니 무슨 부침개?
기가 막히다. 와, 맛있겠죠?
오, 맛있겠다.
맛있게 먹을게요.
보통 우리가 아는 이제 금붕어의 뻐끔뻐끔을 알잖아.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아, 모르겠어.
뻐끔뻐끔뻐끔.
촬영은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오늘 지혜한테 고마운 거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해야지.
뭐?
지혜랑 여기서 부산을 왜 만나게 됐느냐.
그렇지.
내가 촬영이 이제 다 끝나고 칠 개월 동안 빡세, 아니 빡세 일하고 지혜도 열심히 아이를 낳고.
진짜 사실은 지금 스케줄에서 나 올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야.
응.
올 수가 있는 상황인데 언니는 무조건 내가 일!
우리, 우리 동생.
나의 인생의 일 순위. 근데 더 고마운 거 우리 남편.
맞아.
내가 언니 때문에 가서 체크인하고 같이 해야 됐더니 아 그냥 같이 가자, 당연히 가야지, 당연히 가야지 이러는 거. 사실 다른 남편들 같으면 그냥 귀찮게 왜 해?
그럼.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야 너 갔다 할 수 있잖아.
응.
근데 우리 남편이 같이 가자고.
그럼 치, 친구들 만나고 회도 먹고.
그러니까 내 말에 no가 없는 사람인 거야. 내가 얼마 전에 언니 만났는데 내가 고마운 게 내가 그냥 셔츠 같은 거 입고 있어. 언니 만날 때 또 차려입고 가요. 추리닝 안 입고. 근데 또 멋내려다가 또, 또 얼어 죽을 뻔했어. 내가 셔츠만 하나 입고 갔더니 너무 어 근데 갑자기 나를 딱 보더니 너 잠깐만 있어.
근데 거기가 너무 개방된 카페였는데 너무 추웠어.
언니가 걸어서 자기 집에 가가지고 자기 옷을 코트를 딱 갖고 와가지고 나를 입히면서 너 추운데 입어라 해서 내가 어 언니 너무 예쁘다 했더니 너 가져.
음.
나 너무 좋아하잖아 이런 거. 아낌없이 주는 나무. 아 주면 한 번쯤은 언니 괜찮아. 언니 어우 또 있으면 또 줘.
어, <laughs> 나중에.
<laughs> 오빠 너무 먹는다 우리 얘기하는데.
아, 이거 먹으라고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얘, 얘 지금 일곱 시간, 어, 일곱 시간 운전했잖아.
이거 뭐, 이거 뭐라 밥 쑤셔야 돼.
인생 요즘에 생각하는 건 시간을 누군가 행복한 사람과 함께 보내는 게 그게 중요하다.
시간을 좋은 사람과 함께 보내는 게 행복하다. 그 말인 거지?
마무리 좀 줘봐.
아, 그래?
힘들다.
인생은 좋은 사람과 함께 행복하게 보내는 게 답이다. 이거, 이거 말하고 싶은 거 아니야?
비슷했어. 아, 그러니까 시간을.
오빠 카메라에서 예쁜 표정 왜
어.
어, 나, 나 뷰티 크리에이터잖아.
꺼. 꺼, 꺼.
아, 그랬구나.
어, 하지 마. 그런 리액션 해주지 마. 여러분들 우리 너무 행복해가지고 막 먹고 이제 뭐 매운탕부터 시작해서 회덮밥 엉망진창이에요.
너무 급 마무리인데?
쥐치포 이것을 엄청 경상도 사람들이 맛있게 먹는다고.
미역줄기, 미역줄기.
이 미역줄기는 이제 이거는 오빠 뜬금없고 까꿍!
까까꿍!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난티 왔습니다. 완기해야지.
완기.
야, 자, 기대하시라. 하늘을 보세요. 십 층입니다.
하늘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기가 막히다.
네.
따라라라딴.
어.
자, 복층부터 한번 갔다 올게요. 위에. 어머! 아, 노는. 아, 기가 막히네. 이게 뭐야? 아, 근데 수영장을 안 해놨네. 오케이, 수영장 있고. 아, 화장실. 이게 복층인데 위층이고요. 대층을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렇게 방이 트윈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실 엄청 넓어요. 옷방. 오, 예. 어, 여기 주방 엄청 넓다. 오! 대박! 너무 좋다. 하여튼 정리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come on!
우리 와이프 취했네. <laughs>
이렇게 행복하게 놀고 있다. 우리 여보, Are you happy?
해피.
채정안 씨, 우리 관심이들이 엄청 채정안 씨를 좋아합니다. 인사 좀 부탁드려요.
그 가리건 좀 어떻게 해봐봐.
제발 돌아오길 바랬어. 매일 기다렸었어. 내게 가르쳐준 사랑을.
<laughs> 우리 태주는 거. 오늘 불태웠음. <laughs> 우리 와이프의 상태는 짜잔.
완전 메롱.
<laughs> 어.
한번 이렇게 스트레스 한 번씩 풀어줘야지.
그래?
너무 행복했어.
어, 회도 먹고 정한이도 만나고 남편아, 어, 육아에서 잠깐 벗어난 우리 와이프.
음, 음, 옛날처럼 놀았어. 음, 근데 내내 계속 아이들 어,
음. 태리랑 엘리 생각밖에 없어. 우리는 내일 태리를 등교시키기 위해서 새벽 세 시에 일어나야 돼.
출발해야지. 아니야, 세 명이 먹는 건 아니야.
지금, 지금 난리 났어 지금.
밖에서 아직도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지금 아직, 아직 지금 일 부가 안 끝났어.
저쪽은 아직 안 끝났고 어, 그 뒤가 궁금하시면 채정안tv 가서 보시면 되고요.
<laughs> 우리는 이제 일 부 애기 때문에. <laughs>
우리는 여기까지. 여튼 너무너무 재밌게 오늘 보냈고 행복해요. 가끔씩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때 그냥 진짜 한 이십 년 지기 친구 만나갖고 에라 모르겠다 이게 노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음, 태리 보고 싶다.
나도
엘리도 보고 싶고, 엘리 그 땀, 그 흠, 흠뻑 젖은 그 땀, 발, 손발.
발, 발 젖어 있잖아 맨날.
<laughs>
자, 밉지않은 관종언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구독, 알림, 코고.
그리고 <laughs> 피난민 같아.
지금이 새벽 두 시? 세 시?
아니, 한 시 반, 한 시에 일어나자.
한 시?
아, 너무 피곤해.
어, 우리 애기 보러 가야 돼. 지금 여기서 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리가.
너무 정신 바짝 차리면 항상 아, 나 엄마였지. <laughs> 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아이들과 함께 있는 게 사실은.
<laughs> 이게 와이프, 와이프 어제 잠깐 정신 나, 잠깐 났잖아.
어, 어, 나 이제 돌아왔어요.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태리를 오늘 저기 학교 어, 데려다 줄 수 있게끔 우리 지금 잠이 안 와서 네, 출발합니다.
돌아왔어요. 학교 데려다 줘야 돼. 빨리 가자. 아니, 잠은 와. <laughs> 피곤한데.
아, 잠은 잤지.
근데 눈, 눈이 시뻘건데 그냥 가는 거야.
잠은 잤는데 자, 어, 어, 그러자. 어.
불안하니까. 안녕히 계세요.
와이프 저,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뭐라고 엘리야? 노래 부르는 거야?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 엘리 안녕해. 안녕 안녕 안녕.